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에 지나간 일에 대한 감사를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몸이 아팠는데 지금은 나았다. 돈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 문제가 해결되었다. 그러니까 과거에 대한 감사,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룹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 헌금을 드릴 때에 이런 이런 것들이 감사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우리가 감사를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은 미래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지도 않았지만은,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준비하셨구나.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할 조건이 너무도 많다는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를 앞두고 미리 제자들에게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가 사흘 뒤에 부활한다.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 이 두 가지를 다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약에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고 어느 날 갑자기 제자들의 눈앞에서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붙잡혀 가시고 또 그렇게 비참하게 십자가에서 피 흘리면서 죽으시는 모습을 받게 되면은 제자들이 아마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미리 그 사실들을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받을 정신적 충격을 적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몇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그 몇 가지 말씀 가운데 우리가 너무도 감사해야 될 조건들이 있다는 거죠. 제일 먼저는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셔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그와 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너희를 위하여 라는 이 말입니다. 세상에는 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세 부류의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첫째는 나를 위하는 사람, 둘째는 나를 해치는 사람, 셋째는 나에게 전혀 관심이 없는 무관심한 사람들, 이 세 부류가 있습니다. 숫자적으로는 아마 무관심한 사람들이 대부분이겠죠. 칠십억이 넘는 이 땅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 가운데 내 이름을 알고 내 얼굴을 알고 있는 사람이 몇 사람 되겠습니까? 다 무관심한 사람들이죠. 몰랐어도 그렇고요. 우리 대한민국 땅에 오천만이 살고 있다 그러는데 그 오천만 가운데 나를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 몇 사람 되겠습니까? 무관심한 사람들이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안타깝게도 나를 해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나를 신체적으로 위협을 가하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적지만은 말로써 나를 거부하고 나를 비난하고 나를 비평하고 나에 대해서 좋지 않는 말을 하고 이유 없이 원인 없이 까닭 없이 나를 싫어하고 거부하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또 많이 있습니다. 아마 수적으로 가장 적은 사람들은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서 좋은 말을 해주고 여러 물질적으로 나를 돕고 여러 가지로 나를 위하는 사람, 아마 숫자적으로는 가장 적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 절 말씀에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라는 것은 제자들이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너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그와 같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수님만큼 나를 사랑하는 자가 없습니다. 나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하는 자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나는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지만 예수님은 나를 목숨을 주시면서까지 끔찍이도 사랑하십니다. 나는 예수님을 잊어버리지만 예수님께서는 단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단 일 초라도 나를 잊어버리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때로는 비난을 받고 조롱을 받고 버림을 받고 배신을 당하였다 하더라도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아야 될 것은 나보다도 나를 더 위하고 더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계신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본문 삼 절 가운데 보면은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는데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처를 예비하신다 그랬죠. 근데 그것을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할렐루야, 다시 오는 것이 재림, 한문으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서 삼십삼 년 동안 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나이 삼십 세부터 십자가를 지기 서른세 살까지는 그야말로 공생애를 사셨습니다. 그리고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감당하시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사십여 일 동안 온 세상 사람들에게 두루 보이다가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구름을 타고 공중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올라가시는 것으로 너희와 영원한 이별이다, 그동안 즐거웠다, 삼십삼 년 동안 재밌었다, 이걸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시 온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용기가 되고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이 예수님이 오시는 구체적인 상황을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십칠 절에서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여기서 친히라는 말이 좀 특별하죠. 다른 데 쉽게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야 아들아, 내가 가려고 그랬는데 바빠서 못 간다, 천사들을 대신 보낸다, 이게 아니라 예수님이 몸소 친히 오신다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하늘로부터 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신자 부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믿을 신자. 그러니까 교회에만 다니는 교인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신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 예수님을 믿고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하는 것이 바로 부활의 다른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십칠 절에 보니까 그 후에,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죽은 자들이 예수님이 오시게 되니까 먼저 부활하게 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이걸 우리가 휴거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는 첫 번째 장소가 공중이요, 구체적으로는 구름 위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한번 만나고, 야들아 반갑다, 너희들이 이 세상에서 나를 찬양하고 나를 위해서 이래저래 고생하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애먹었다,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천국이라는 것은 장소의 개념보다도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거죠. 예수님과 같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함께 있으면 그곳이 어떤 곳이든지 간에 바로 천국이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데리러 오신다고 그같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얼마나 큰 복음입니까? 앞서 본 것처럼 나를 위해서 준비하러, 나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나의 거처를 준비하러 하늘나라로 가셨고, 또 그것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다시 나를 데리려 이 땅에 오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이것을 생각하면 우리 이 땅에서 괴롭고 고통스럽고 한숨 속에 절망 속에 그렇게 빠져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 소망이 우리들에게 있고 이 소망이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함으로 넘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인류 최대 멋쟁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